안녕하세요, 카이크루입니다.
카이쿨입니다.
오랜만에 이렇게 리뷰 영상으로 찾아뵙게 됐는데요. 자, 오늘은 어떤 영상을 리뷰해 볼 것이냐. 최근에 비보이 킹소가 온라인 battle에 참여했는데 아마 모르는 비보이 분들도 되게 많을 거예요. 이 battle을. 어떤 battle이냐?
바로 Cypher in the House.
Cypher in the House는 비트플로라는 어플에서 진행하고 있는데요. 비트플로 안에 되게 재밌는 기능이 있어요. 세로 영상 삼십 초짜리 영상을 제가 업로드하면 제가 다른 사람들이랑 battle을 붙어볼 수 있는 그런 재밌는 기능이 있더라고요. 이 기능을 이용해서 다른 전세계 비보이들과 battle을 붙어보는 게 이제 Cypher in the House입니다.
삼십 초면은 좀 짧지 않나? 저한테는 좀 짧게 느껴지거든요.
뭐 삼십 초면은 뭐 이렇게 짧다고 느끼는 비보이도 있고, 아니면 삼십 초 안에 모든 걸 보여줄 수 있는 비보이도 있다고 생각하는데, 우리의 리더 비보이 킹소는 이제 뭐 춤 한 번 추면 뭐 최소 일 분 추기로 유명한 비보이인데요. 과연 그런 비보이 킹소가 삼십 초 안에 어떻게 춤을 풀어냈을지 너무 기대됩니다.
그러면 바로 보러 가실까요?
오케이, go!
Let's go!
오케이, 삼십이 강 첫 번째 비보이 킹소의 라운드.
덤블링으로 시작을 했어요.
벌써부터 시동 걸고 있습니다.
노래를 하나도 안 놓쳐요.
어,
오, nice.
어, coping head freeze. <laughs> 뭐 삼십 초밖에 없는데 삼십 초라는 전 여유까지.
삼십 초.
다음은 베트남 비보이 스몰리. 오, freeze transition이 좋아요. 어, 솔직히 처음 보는 비보이인데 되게 freeze transition이 좋은 것 같아요.
Nice.
Sliding freeze. 네, 이렇게 삼십이 강이 마무리되고 비보이 킹소의 결과는 십육 강에 진출하게 되었습니다. 자, 그러면 바로 십육 강 보러 가시죠. 십육 강 비보이 킹소.
오, signature로 바로 해버리네요.
어, 십육 강, 어, 처음부터. 어, <laughs>
와,
와, 음악이 이렇게 빠른데 처음부터 붕, 와. 어,
아이,
어, 진짜 삼십 초밖에 없는데 삼십 초 안에 그걸 다 보여주는 게 신기하다. 어, 이렇게 깔끔한 무브와
어, 깔끔한 마무리. 어, 다음은 한국을 대표하는 비보이 배드문.
와우. 오!
오, 어,
와, 비보이 매드문의 시그니처. 와, 삼십 초밖에 없으니까 막 쏟아 부, 쏟아 붓는다.
한 무브를 다 압축시켜 놓은 것 같아요.
어, threading move.
어, 꽉 채워서 보여주려고 한다 다들.
음, 대한민국 대 대한민국 박빙의 승부였는데 그래도 결과는 비보이 킹소의 승리로 킹소가 팔 강에 진출하게 되었습니다.
킹소.
자, 그러면 바로 팔 강 보도록 하시죠.
첫 번째 라운드는 비보이 킹소. 허.
와,
어.
<laughs> 와, 두킨 제대로 꽂아버렸어.
<laughs> 나이스.
아, 진짜. 어, 어, 삼십 초 안에 하기도 바쁜데 이렇게 음악을 다 표현하는 게 신기하다.
오, 나이스 프리즈.
와, 깔끔한 마무리까지. 이에 상대할 일본 비보이, 비보이 모모이. 솔직히 이 친구도 잘 모르는 비보이입니다.
Threading을 엄청 잘 쓰는 것 같아요. 이 사람 보면은.
어, 자기만의 독특한 플로우가 특징인 것 같아요.
오, 자기만의 길이 되게 많은 사람인 것 같네요.
음, 맞아, 맞아. 오, 음악 맞춤 프리즈까지.
오,
어, 이렇게 팔 강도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팔 강의 결과는 비보이 킹소가 승리를 차지하고 사 강에 진출하게 되었습니다.
킹소. 형 지금 이렇게 팔 강전까지 봤잖아요. 삼십 초라는 시간이 되게 짧은데 와, 생각보다 다들 엄청 다 잘하시네요.
음, 이게 오히려 삼십 초니까 자기 필살기를 완전 이렇게 응축시켜갖고 거의 막 방출하는, 와, 재밌다. 이게 삼십 초밖에 안 되니까 뭔가 더 재밌는 것 같아.
정말 사 강전에서 붙을 상대가 근데 어마무시하던데요.
이제 사 강전이 진짜 이 배틀의 거의 제일 메인 배틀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만큼 엄청 재밌는 배틀입니다. 과연 상대가 누구냐? 바로 일본의 초슈퍼 루키 비보이 츠키.
아직 되게 어린 나이인데도 불구하고 일단 그 파워 레벨 또 완전 거의 한 역사를 쓸 만큼 일본에서도 가장 핫한 비보이.
그리고 이에 맞설 한국의 초슈퍼 레전드 비보이, 비보이 킹소의 배틀 지금 바로 보러 갑시다. 네, 첫 번째는 비보이 츠키가 먼저.
음.
어,
아, 컨트롤이 진짜 좋은 것 같아요.
어, 그리고 어, 파워뿐만 아니라 트랜지션이 되게 많아졌다. 스타일적인 요소가.
일, 일부러 킹소를 상대하다 보니까 약간 이런 걸 좀 많이 넣은 것 같은 느낌인 것 같아요.
어,
오.
다이어트.
프리즈.
어,
오.
어, 이렇게 츠키의 일 라운드가 마무리됐고,
자, 두 번째 라운드 킹소.
이에 맞설 한국의 초슈퍼 레전드.
어, 노래를 다 때려 맞추고 있어요, 지금.
시작부터 음악을 놓치지 않죠. 킹소.
어.
어, 이렇게 비보이 킹소의 일 라운드가 마무리되었습니다. 자, 사 강은 이 라운드로 진행이 됩니다. 비보이 츠키.
어.
<laughs>
오, 오, 뭐야? 오, 뭐야?
뭐야, 뭐 발이 땅에 안 붙는다.
와.
와, 와, 음악까지.
어, 노래 맞추면서 프리즈까지.
와, 괜히 진짜 일본의 슈퍼루키가 아니다. <laughs>
어. 와.
어, 이렇게 츠키의 어마무시한 이 라운드가 끝나고 다시 한번 비보이 킹소. 나이스 프리즈. 오, 츠키에 맞서는 파워무브.
오이. 어.
와,
와, 시그니처 프리즈.
마무리. 아,
음. 자, 이 두 사람은 완전 다른 스타일이잖아요. 또 이렇게 붙으니까 또 다른 재미가 있는 것 같아요.
와, 츠키가 원래 진짜 완전 고테크닉으로 완전 조지는 비보이인데, 어, 이번에는 뭔가 이 비보이 킹소를 만나서 그런지 스타일 무브적인 면이 되게 많이 늘었고 많이 추가된 것 같아요. 초고난이도 개테크닉을 보여준 일본의 초슈퍼루키 비보이 츠키와 그에 반면 파운데이션과 musicality의 끝장을 보여준 한국의 초레전드 비보이, 비보이 킹소의 배틀. 과연 둘의 결과는 어떻게 됐냐면
과연.
아쉽게도 비보이 킹소가 패배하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아직 비보이 킹소에게는 삼, 사 위전이 남아있습니다.
과연 이 마지막 배틀 비보이 킹소는 삼, 사 회전에서 승리를 차지할 수 있을 것인지 지금 바로 보도록 합시다. 비보이 킹소 퍼스트. 오, 시작부터 swipe 더블.
여유롭게 노래를 듣고 있어요.
오,
오,
아,
오, 나이스. 오,
와, 센스가 대박이다, 여유랑. 아, 이렇게 비보이 킹소의 라운드가 끝이 나고,
와. 다음 일본 비보이, 비보이 류이치. 엄청 프리즈 잘하는 걸로 유명하죠.
어, 다리 잡고 popping.
음.
어, 오, 프리 transition이 되게 좋은 것 같아.
어.
오, 마무리까지 깔끔하게.
오, 가부좌 체어. 어.
자, 이렇게 삼, 사 회전까지 마무리되었는데 과연 우리의 비보이 킹소의 결과는 어떻게 되었냐? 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 비보이 킹소가 승리를 차지하게 되었습니다. 자, 이렇게 비보이 킹소가 Cypher in the House Vol 투에서 삼 등을 차지하게 되었습니다. 자, 이번 온라인 삼십 초 배틀 어떻게 봤어요?
저는 이게 또 삼십 초이기도 하고 하루만에 찍는 게 아니잖아요. 하루 찍고 기다렸다가 또 찍고 기다렸다가 또 찍고 이러면은 전 체력적으로? 체력보다는 또 심적으로 엄청 지칠 거라고 생각했거든요.
음.
그에 반해 영상을 딱 보니까 전부 다 엄청난 퀄리티로 보여주시더라고요. 그러면서 아, 역시 프로들은 다르구나, 진짜 저희도 더 열심히 노력해야겠구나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음.
그러면 형은 이렇게 배틀 보면서 어떤 생각이 들었는지?
일단 비보이 킹소가 삼십 초 안에 이렇게 보여줄 수 있다는 거에 다시 한번 또 저는 영감을 받고, 저도 삼십 초가 되게 짧다고 생각했는데 다른 비보이들도 삼십 초 안에 완전 꽉 차게 해주는 걸 보여주니까 저도 더 열심히 해야겠구나 라는 생각이 다시 들더라고요. 이렇게 Cypher in the House Vol 투 비보이 킹소의 배틀을 리뷰해 보았는데요. 다음에는 더 많은 한국 비보이들이 참가해서 한국을 빛낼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저희도 더 열심히 노력해서 다음 배틀에는 좋은 성과 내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오늘 리뷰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카이크루였습니다.
안녕.
안녕.
근데 형도 사이퍼 인 더 하우스 볼 원에 참가했지 않았어요? 근데 그거 결과 어떻게 됐어요?
근데 니도 이번에 Cypher in the House Vol 투 니도 참가했잖아. 결과 어떻게 됐지?
음.